평소에는 아무 일도 없는데 매달 매달 자동이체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보험료를 보면은 아깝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내 소득에 비해서 이 보험료가 적당한가? 평소에 궁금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안녕하세요. 머니튜브 배승현입니다. 보험료 부담이 참 많이 되시죠? 어, 한 가정의 어떤 지출 항목으로 보험료가 상당히 큰 규모로 자리 잡은 지가 꽤 오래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험료가 정말 제대로 잘 나가고 있는 건지, 내 소득에 비해서 적당하게 잘 지출되고 있는 건지 궁금하실 거예요. 그리고 소득에 비해서 보험료가 잘 지출되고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거는 가족의 구성원별로 보험료가 잘 분배되어 있는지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그것을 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무설계 프로그램 FiST 메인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 FiST 앱을 누르시고 Financial Consulting 섹터의 스텝 오 보장자산 비용 분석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가족 구성을 선택을 하세요. 남편, 아내, 자녀 이 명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월 소득은 어, 남편 소득이 삼백만 원, 아내 소득이 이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보험료는 남편 보험료가 십삼만 원, 아내 보험료가 뭐 삼십만 원, 첫째 보험료가 십이만 오천 원, 둘째 보험료가 사만 오천 원, 어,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은, 어, 보장성 보험료가 소득 대비 몇 퍼센트가 지출되는지가 나와요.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정상 범위는 십 퍼센트 이하라고 되어 있죠. 이 정도 소득 수준이라면은 순수하게 소멸되는 보장성 보험료는 소득의 십 퍼센트 이하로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십이 퍼센트니까 일단 전체 보험료는 이제 주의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그래프를 보시면은요, 중요한 게 여기 권장 비율이 있고 노란색 그래프는 지금 현 상태예요. 만약에 사 인 가족이라면은 권장 비율은 남편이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아내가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자녀가 각각 십삼 점 팔 퍼센트로 지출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가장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남편 보험료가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아내 보험료가 오십 퍼센트, 어, 자녀, 첫째 자녀 보험료가 이십 퍼센트, 둘째 자녀가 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전체 보험료도 약간 초과가 되어 있고 가족 간의 보험료 지출 밸런스도 지금 전혀 맞지 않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죠. 이런 가정들이 분명히 많아요. 예. 혹시 여러분들 가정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남편과 아내의 비율이, 권장 비율이 사십이 퍼센트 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어, 소득 수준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아내가 소득이 없고 남편의 소득이 예를 들어서 뭐 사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또 밸런스가 또 많이 달라졌어요. 남편의 비율이 되게 많이 커졌죠. 오십이 퍼센트 대 이십일 퍼센트. 그런데 만약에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남편의 소득이 없고 아내의 소득만 있다라고 하면은 또 밸런스가 또 달라지죠. 남편보다는 아내의 보험료 비중이 더 높아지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부부의 소득 수준을 감안해서 이제 밸런스가 결정이 됩니다. 자, 다시 원상복귀 시켜 볼게요. 삼백만 원, 이백만 원. 근데 이럴 수도 있어요. 어떤 집에서는 이제 가족별로 보험료가 얼마나 지출되고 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전체 보험료를 칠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랬더니 총 보험료는 십사 퍼센트로 나오고요. 어, 주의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보험료가 좀 많이 나갑니다 라고 하는 거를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권장 비율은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십삼 점 삼팔 퍼센트, 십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밸런스를 보여드리는데, 현 상태는 개인별로 보험료가 얼마가 지출되는지를 모르니, 어, 더 이상 이제 컨설팅이 좀 어려운 상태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제 보험증권을 한번 챙겨 보셔서 개인별로 보험료가 얼마가 나가는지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가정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가정의 보험료는 적절하게 잘 지출되고 있을까요? 어렵게 벌어들인 소득으로 가장 효율적인 보험 구성이 돼야 되는데 너무 과도하게 나가거나 너무 적게 나가고 있지는 않을까요? 보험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안 생길지 몰라서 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보험료를 많이 내고 있다가 만약에 그 일이 생기지 않으면은 나는 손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험은 적절한 규모로 지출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출이 된다면은 이게 가족 구성원별로 밸런스가 잘 맞아야지 누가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적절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똑같은 보험료가 나가더라도 어느 한두 명에게 집중되어 있고 어떤 구성원은 보험이 너무 작게 가입되어 있다면은 마침 이 작게 가입되어 있는 구성원에게 문제가 생긴다면은 똑같은 보험료를 내면서도 보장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보험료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밸런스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많이 놓쳐요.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보험 설계사분들도 이런 부분들까지 체크하시는 분들은 되게 드뭅니다. 네, 오늘은 보장자산 비용 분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의 보험은 어떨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혹시라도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상담 신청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두었으니까요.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성심껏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고객분과 상담을 진행하고 싶은 이제 재무설계사분들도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좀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